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래. 일단 둘레의 길이 해보자. 둘레가 어딜까? 색칠한 부분에 요 가장자리 부분을 요렇게 그리면 요게 바로 둘레인데 얘를 좀 나눠서 볼게. 얘를 자, 요 부분, 요 부분이랑 그리고 요 부분이랑 요 부분 요렇게 하면 자, 빨간색 길이 구할 수 있어? 빨간색 길이 요거는 반원이잖아. 구할 수 있고 여기 보라색 여기도 반원이니까 구할 수 있고 주황색 요거 사분원이지? 구할 수 있다. 그거 세 개를 다 더하기 해주면 둘레의 길이가 나와. 자, 이제 넓이를 구해볼게. 넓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자, 넓이는 잘라다가 붙일 거야. 여기를 요렇게 반으로 나눠가지고 요 부분, 요 부분을 잘라서 여기에다가 요렇게 붙여주자. 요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잘라서 잘 안 보이네. 여기를 잘라서 요렇게 붙여줘. 그러면 결국 우리는 어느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어? 그래, 요거. 요만큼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. 얘 어떻게 구해야 될지 알겠지? 해보자.